자, 그리고 시진핑이 지금 바지사장이라는데 권력에서 밀려난 건지 궁금합니다. 베이징에 천안문 때처럼 장갑차가 들어갔대요. 시진핑이 코로나 때 경제를 박살내서 중국 내에 실업자들이 매우 많다고 합니다. 정적을 숙청해서 내부 반발이 장난이 아니래요. 이 얘기도 있지만 중국에서 그 중국판 더 글로리 13살인가 먹은 여자아이를 저 집단으로 그 학대를 하는 학폭? 그거를 갖다가 그 아이의 부모가 그 장애가 있는 사람들인데 그걸로 14살이에요. 막 신고를 해도 그 못된 애들이 좀 그 공산당하고 관련이 있는지 아무도 그거를 안 해주고 뭐 결과 이게 굉장히 큰 시위가 됐죠. 너무너무 큰 시위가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 똑바로 해달라 한 그 사람들까지도 잡아가고, 그래서 뭐 제2의 지금 천안문 사태처럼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시진핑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한번 볼게요. 시진핑의 뭐 오른팔 왼팔 다 뭐 조금 밀려나고 뭐 이런 상태여서 이 사람 흔들흔들하다, 이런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었죠. 시진핑이 지금 중국 안에서 힘이 있는 상태인가? 어떤 상태인가? 근데 힘이 아예 없지 않은데요. 네, 전해지는 것만큼 어떤 최악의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사람이 타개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는 맞다. 소드의 여왕이고 스타카드의 0번 풀이거든요. 본인이 지금 조금 열세에 몰려있는 거는 맞아서 여기에서 어떤 변화가 필요한 거는 맞는데 그래도 권력을 아예 상실한 느낌은 아니에요. 소드의 여왕이니까. 좀 약화됐다라고 볼 수는 있겠죠. 조금 물러졌다. 따뜻해졌으니까. 소드의 여왕이면 남자인데 여왕의 카드, 컵의 카드가 나왔으니까 막 자기가 내 맘대로 뭐든 휘두르던 그런 때가 아니라 좀 주변에 맞춰주고 따뜻함을 가지고 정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앞으로 시진핑은 계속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을까? 아니, 근데 왜 그 여자아이를 그거를 괴롭힌 애들을 왜 못하는 거지? 그거를 군대를 동원하고 경찰을 동원해서 막을 일이냐고요. 그죠? 너무 이상하죠? 자, 자리 못 있겠네요, 이 사람. 위태로워지네요, 시진핑. 근데 이 사람 어려워지네요. 시진핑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길어야 4, 5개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4, 5개월. 이 사람 이제 꺾였는데? 시진핑 자체가 지금 아주 기로에 서 있는 상태. 전차도 두 마리의 스핑크스로 이럴까 저럴까 하고 있고, 투펜터클도 마찬가지지요. 내가 어느 쪽하고 그 권력에 그 손을 잡을까 뭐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일 수도 있죠. 투소드입니다. 다 어때요 지금? 이대로는 갈 수가 없죠. 이대로는 갈 수가 없어요. 누구하고 손을 잡을까? 그래야 그 자리를 유지할까? 어떨까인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4개월에서 5개월. 4, 5개월 뒤에는 네, 좀 자리 내려놓고 가야 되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오래 걸리진 않겠어요. 더 빨리 올 수도 있고 반대로 더 빨리 올 수도 있다. 내부의 분열도 좀 심하다. 그리고 이 사람에 관련돼 있는 비리 이런 것도 맞나? 이 시진핑에 관련된 비리가 좀 있나 봐요.
그런 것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이제 무너져가요. 점점 점점 안 좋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지키려고 애써도, 예, 방법 자꾸 마련하려고 해도 결국은 이건 좀 내려놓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예, 못해요, 이거. 지키기가 좀 어렵다. 안 돼요. 만약에 5개월 뒤 정도, 4, 5개월 뒤 정도에 자리를 지킨다고 해도, 그러면 이게 이렇거든요. 4, 5개월 뒤에는 8번 컵이니까 본인이 그만둘 수 있어. 본인이. 그나마. 근데 거기서 버티잖아요. 그러면 한 1년 안쪽으로 끌어내려져요. 끌어내려진다. 타워 뜨네요. 네. 본인이 그나마 그때까지 거취를 정해서 물러나셔서, 그러면 이제 투펜터클, 전차 뭐 이런 게 나온다면 내가 내 후임을 누구로 정할까? 내 후계자로 누구한테 해줄까? 뭐 요런 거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내려놨을 때 그 다음이 가능하다. 안 그러면 나중에 그냥 몰락이 몰락.